고향사랑기부제는 자신이 태어나 자란 고향이나 개인적으로 응원하고 싶은 지역을 선택해 기부하는 제도인데요. 지난해 충북 중북부 7개 시군의 고향사랑기부금 모금 성적표는 어떻게 될까요? 취재 내용 보시겠습니다. 2024년도 충북 중북부 7개 시군 중 진천군이 가장 많은 고향사랑기부금을 모금했습니다. 지난해 총 모금액은 8억 1,874만 5,400원이었습니다. 이는 전년도보다 4억 3,200만 원 증가한 것이고, 모금 건수 역시 5,750건으로 전년도 1,598건보다 3배가량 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충주시였습니다. 충주시의 2024년도 고향사랑기부금 모금액은 4억 5,915만 3,300원. 이는 전년도 3억 62만 원보다 1억 5,850만 원 증가했습니다. 모금 건수는 지난해 4,670건이었으며 이는 전년도 2,986건보다 1,684건 늘었습니다. 이어 괴산군은 지난해 1,472건, 2억 4,960만 2,000원을 모금했습니다. 전년도보다 각각 424건, 1,775만 8,000원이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진천군과 충주시, 괴산군은 지난해 모금액이 증가했지만 나머지 4개 시군은 고향사랑기부금 모금액이 감소했습니다. 음성군은 전년도보다 모금 건수는 289건 늘었지만 오히려 모금액은 2억 18만 1,000원으로 1,925만 원가량 감소했습니다. 제천시는 모금 건수와 모금액 모두 줄었습니다. 지난해 모금 건수는 1,918건, 모금액은 1억 9,285만 5,200원이었지만 이는 전년도보다 모금 건수 76건, 모금액은 3,300만 원가량 각각 감소했습니다. 증평군의 지난해 고향사랑기부금 모금액은 모두 1억 7,833만 7,200원. 전년도보다 모금 건수는 390건 늘었지만 모금액은 오히려 2,950만 원가량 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양군은 지난해 모두 1억 4,601만 6,100원을 모금했습니다. 단양군도 증평군과 마찬가지로 전년도보다 모금 건수는 95건 증가했지만 모금액은 3,500만 원가량 감소했습니다. CCS 뉴스 유경모입니다.